안녕하세요, 권평입니다. 오늘은 리모델링 10일차입니다. 오늘은 2020년 1월 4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입니다. 이쪽 저희 북측으로 천주교 전주시 교구청이라고 합니다. 행정기관으로 따지면 전북도청의 성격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주차장 사업에서 저쪽 산 기슭으로 석축공사가 마무리됐습니다. 지금 오늘 10일차는 전기 배선 작업과 실내 목 작업인데요. 오전에 전기 배선 공사 끝나고 전기는 철수했고 목공사가 진행 중입니다. 여기가 전에 문 자리인데 이게 창문 남기고 여기는 메꿀 거고요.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세탁실인데 문 하나는 메꿀 거고 차고가 돼 있는데 열리지가 않아서 환기 부분을 제가 말씀드렸더니 총 감독님께서 역시 센스 있으시게 환기구를 따로 설치하자고 하셨습니다. 샤시는 그냥 가고요. 여기 문자리인데 이렇게 메꿀 예정이고 실모자가 저 위에다가 창을 달았는데 총 감독님께서 이렇게 눈높이 정도 낮춰 달으라고 지시를 하셨습니다. 하나네요. 지금 목공사 중이고요. 여기는 외선 계량기 빼놨고 이쪽은 안방인데 아직 보온이 안 됐고 이렇게 배선만 잡아놨습니다. 보통 전기가 저희는 이제 마무리된 전기 제품이 달린 상태만 보는데 그 전에 이렇게 전기 배선 작업을 해 놓습니다. 화장실 여기도 이게 높으니까 화장실 밑으로 문턱을 이렇게 문틀을 제작했죠. 문틀.
이게 그 저거 파이프는 안 보이고 속으로 지금
여기는 보온, 여기는 마무리, 여기는 화장실.
파묻힌 것이 아니고 이게 그냥 올라왔구나 지금. 응.
여기도 화장실 자리 칸막이 보온. 이쪽 방은 1차 마감 됐고요. 아직 안 됐군요. 이쪽은 판넬이 됐고 이쪽은 아직 안 됐고, 여기도 스티로폼 넣고 다시 판넬로 마감. 전기 배선.
여기 문틀 작업. 자, 여기도 문틀 작업. 여기는 보일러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. 여기 보일러 어제 밤에 찍었던, 과연 두 번 타는지 궁금하네요. 이쪽은 주차장 쪽 토지, 석축. 그리고 어제 현상 중에서 해가 질 때 석양이 보이는 줄 알았는데 저 나무 사이로 가려서 직접적인 석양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럼 겨울에는 좀 춥고 대신 반대로 장점을 살리면 여름에는 또 해가 덜 드니까 좀 시원하겠죠. 저쪽 왼쪽이 나무 사이로 딱 해가 가려서 잘 햇빛이 잘 안 보입니다. 영원히 해가 들지 않는 집. 영국과는 영원히 해가 지지 않는 영국과는 대조가 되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